맥추절은 이스라엘에서 밀의 첫 열매를 거두고 그 열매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지킨 절기입니다. 오늘 맥추절을 맞아 2023년 전반기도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남은 후반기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편 100편은 하나님께서 온 우주와 그 안에 만물과 모든 사람의 창조주시며 통치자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감사의 시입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에 처하고 무슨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마음 깊은 곳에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첫째는 죄로 인하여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기 때문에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감사의 제목으로 구원의 은총은 영원토록 감사해도 다함이 없지요. 로마서 5장 17절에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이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류의 시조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후손은 모두 죄인으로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의의 한 행동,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으로 죄인이었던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어찌 항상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둘째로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 소망이 있으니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객지에서 아무리 수고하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돌아가 편히 쉴 집이 있고 돌아갈 기약이 있다면 잠시 겪는 어떤 수고도 개의치 않습니다. 그러나 해가 지고 어둠이 임해도 돌아갈 집이 없는 사람은 아무런 소망이 없이 객지에서 지치고 고단한 하룻밤을 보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도 때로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고달프고 힘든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천국 본향집에 돌아갈 소망이 있기에 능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천국 소망이 없다면 우리는 더 이상 애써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필요가 없고 예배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고 충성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1.1획도 틀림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원히 살게 될 천국에 대해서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천국과 지옥은 실존하고 모든 사람이 선악간 심판을 받아 천국의 영생 아니면 지옥의 영벌에 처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부르시면 몸은 결국 썩어지고 한 줌의 흙으로 변합니다. 이때 구원받은 영혼은 영원한 집, 천국에 들어가지만 구원받지 못한 영혼은 지옥에 떨어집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우리는 천국에 갈 것이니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절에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고백했습니다. 장막집인 우리의 몸이 무너지면 곧 이 땅의 삶이 끝나면 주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마련해 주신 영원한 천국 처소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소망이 우리 마음에 있기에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천국 소망을 주셨을 뿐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사명자로 불러주심에 감사해야 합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사람이 빼앗고 행한 대로 심은 대로 거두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여 얼만큼 죄를 피 흘리기까지 싸워버리고 성결을 이루며 진리로 변화되었느냐에 따라 각자의 거하는 천국 처소와 그 영광이 달라집니다. 또한 얼마나 믿음으로 행하고 충성하였느냐에 따라 천국의 영원한 상급이 달라지지요. 그러기에 천국의 더 아름다운 처소에 들어가 더욱 빛나는 상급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나라에 열심히 충성해야 합니다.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새 사람이 되었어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한 것이 없다면 예수님의 십자가 한편 오른편 강도처럼 천국에서 받을 상급은 아무것도 없지요. 자, 고린도서 3장 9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말씀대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부르시고 사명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동역자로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소중히 여기며 힘써 하나님의 일을 이루며 충성함이 마땅합니다. 그럴 때 천국의 상급이 쌓이고 더욱 존귀한 사람이 되어 세세토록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으니 사명자로 불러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제목인지요. 교회에서 정식으로 사명을 받지 못했어도 하나님의 나라에 해야 할 사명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 주신 지상 최대의 명령인 전도만 해도 그렇습니다. 또한 다니엘 철야와 각종 기도회에 참석해 교회와 세계 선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구나 감당해야 할 귀한 사명입니다. 뿐만 아니라 열심히 모이고 선행과 구제에 힘쓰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또한 귀한 사명입니다. 성전에 떨어진 휴지 한 장을 줍는 일부터 우리 발길이 가고 우리 손길이 닿는 분야마다 우리는 주님의 일을 찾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아 천국 시민권을 얻은 것만으로 만족하지 말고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무엇이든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넷째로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말씀에 의지하여 행할 때 불가능을 가능으로, 아니 될 것은 되고 될 것은 더욱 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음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방법과 수단을 총동원해도 해결할 수 없고 결국 물러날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상황이 있다면 참 해결자 되시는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드리는 감사의 찬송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끌어내리는 원동력이요 능력의 열쇠가 됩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잡혀서 매맞고 발이 착고에 매어 옥에 갇힌 사건이 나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바울과 실라는 낭망하거나 원망, 불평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의 찬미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감옥의 문이 열리며 매인 것이 풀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환난과 고통의 사슬에 묶여 있을 때 원망하고 불평만 한다면 우리를 묶고 있는 사슬이 점점 더 조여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드리면 마치 지진이 일어나 환경을 바꾸듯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생명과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수마귀 사단은 어떻게 해서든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여 입술에 올무에 걸리도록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의 반석에 굳게 서서 아니 될 것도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의지하면 어떤 시험이든 물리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더라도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0절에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말씀한 대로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그 말씀을 의지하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형통하든 불통하든 행복한 일이 있든 혹여 슬픈 일을 만나든 감사하며 내게 유익이 되든 혹 손해를 봐도 감사해야 하지요. 왜냐하면 전지전능한 하나님은 자녀들에게 항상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일생과 영원한 삶을 아버지 하나님께 맡길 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결과를 얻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바로 믿는 자녀들에게만 베풀어 주시는 특별한 은총이지요. 따라서 우리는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삶의 전부를 맡기고 말씀대로 행하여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 어려움 중에 올린 감사가 형통함으로 바뀌며 질병 중에 올린 감사가 강건함으로, 슬픔 중에 올린 감사가 기쁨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성찬식에 참여하여 떡을 먹는 것은 예수님의 살을 먹는 것이요. 이것은 성경 66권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양식 삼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들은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명심하지 않고 마음에 명심해야 하는데 그리하지 않고 말씀을 들어도 한 길로 듣고 흘러버리거나 그저 머리에 지식으로만 담아둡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인자의 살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인자의 살을 먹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마음에 새기고 이것을 마음의 영으로 일구는 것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럴 때라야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역사하셔서 말씀의 영적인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 양식 삼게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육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인자의 살을 먹으려면 무엇보다 한 주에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여 말씀이 완전히 내 마음에 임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인자의 살과 함께 인자의 피를 마셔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5절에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신 대로 포도즙은 인자의 피, 곧 우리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지요. 그러면 인자의 살을 먹을 때 인자의 피를 함께 마셔야만 생명을 얻고 영생에 이르는 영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영계의 법칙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아담과 모든 후손은 죄인으로 영원한 사망인 지옥에 가야 했습니다. 누구든지 지옥의 심판을 받지 않고 영생을 얻으려면 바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오직 한 분, 사람으로 태어나셨으나 성령으로 잉태하여 원죄도 없고 자범죄도 없으신 우리 예수님, 그 피, 그 보혈만이 능히 죄를 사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대속하시기 위해 친히 십자가에 달리셨고 모든 물과 피를 흘려 죽으셨습니다. 자, 이 사실을 마음에 믿고 주님을 영접한 사람이라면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생명 주신 주님께 항상 감사하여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인자의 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요한일서 1장 7절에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녀로 인정하시고 우리 주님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십니다. 나아가 아름다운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리고 빛나는 영광을 받을 수 있으니 우리는 힘써 인자의 피를 마셔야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찬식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 영원한 천국 주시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에 더욱 깊은 감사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반기에도 행복과 기쁨, 감사가 가득하며 응답과 간증으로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